첫 번째, 지하철의 다양한 길들처럼 인생의 경로도 여럿입니다. 중요한 것은 목적지가 아니라 그 여정입니다. 승차와 하차 사이에서 삶의 의미를 찾아내세요. 두 번째, 우리는 종종 서두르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진정한 발전은 당신이 내리기를 기다리는 다음 정류장에서 아닌 지금 현재 이 순간에 일어납니다. 세 번째, 지하철 객차 안에 있는 다양한 사람들처럼 삶도 다양한 캐릭터와 시나리오를 제공합니다. 이들 각자의 이야기에서 교훈을 찾아보세요. 네 번째, 지하철 창문 밖 풍경이 빠르게 지나가듯 시간도 빠르게 흘러갑니다. 순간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다섯 번째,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열차가 지연되곤 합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인내는 지연된 꿈을 실현하는 데 필요한 덕목입니다. 여섯 번째, 때때로 잘못된 열차를 타는 실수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잘못을 인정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다시 조정하는 용기입니다. 일곱 번째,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 여러 번 환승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변화와 적응은 삶의 일부이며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여덟 번째, 지하철에서의 여정이 종료될 때 우리는 다음 목적지를 향해 나아갑니다. 삶도 마찬가지로 한 장을 마치고 다음 장으로 넘어가는 일련의 연속입니다. 항상 다음 페이지를 향해 전진하세요. 아홉 번째, 지하철의 급정거처럼 삶도 예상치 못한 순간에 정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순간에 굴복하지 않고 다시 출발하는 용기입니다. 열 번째, 때로 우리는 지하철을 기다리며 불안해하곤 합니다. 그러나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결국 올바른 시간에 올바른 장소로 도착합니다. 열한 번째, 지하철이 당신을 목적지까지 데려가듯 당신의 선택과 행동은 당신의 삶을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 것입니다. 항상 당신의 내부 나침반을 신뢰하세요. 열두 번째, 때로는 우리의 여정이 우리가 예상한 것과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모든 경험은 새로운 교훈을 제공하며 우리를 한층 더 성장하게 합니다. 열세 번째, 마지막 역에 도착할 때까지 여정은 끝나지 않습니다. 삶은 당신이 멈추기로 결정하는 순간까지 계속됩니다. 꿈을 향해 계속 나아가세요. 열네 번째, 때로는 지하철의 갑작스러운 멈춤처럼 인생도 예상치 못한 장애물을 마주합니다.
중요한 것은 장애물을 극복하는 용기와 지혜입니다. 열다섯 번째, 지하철 여정이 당신에게 여유를 주듯 인생도 숨을 고르고 주변을 둘러볼 시간을 줍니다. 그 시간을 활용해 내면을 탐색하세요. 열여섯 번째, 마지막으로 모든 지하철 여정에는 종착역이 있지만 인생의 여정은 당신이 직접 그 끝을 만들어갑니다. 당신의 여정을 아름답게 만들어가세요. 열일곱 번째, 지하철 여행 중 만나는 사람들처럼 삶도 우리에게 잠시 동행하는 인연들을 선사합니다. 각 인연으로부터 배울 것이 있음을 잊지 마세요. 열여덟 번째, 때때로 우리는 목적지에 도착하기 전에 여러 번 서게 됩니다. 인생의 각 정거장이 당신에게 중요한 교훈을 가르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열아홉 번째, 지하철의 지도를 보며 길을 찾듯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 또한 당신의 몫입니다. 마지막으로 스무 번째, 지하철 여정이 끝나고 집에 돌아가듯 기억하세요. 어떤 여정도 결국은 당신을 집, 즉 본질로 이끕니다. 당신의 삶을 진정으로 이해하는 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